디지털 노마드 생활은 작업 공간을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아름다운 위치에서 원격으로 작업하면서 세계를 여행할 수 있습니다. 일과 삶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될 수 있습니다. 안정적인 인터넷 액세스를 찾는 것은 생산성에 매우 중요합니다. 문화 경험은 당신의 삶과 관점을 풍요롭게 할 수 있습니다. 외로움과 고립감은 유목민으로 생활할 때 흔히 겪는 어려움이 될 수 있다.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네트워킹을 하는 것도 쉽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시간대 차이는 팀과의 커뮤니케이션을 복잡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여행하는 동안 재정을 관리하는 것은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. 다른 문화에 적응하는 것은 개인의 성장을 향상시킵니다. 귀하의 필요에 맞는 숙박시설을 찾는 것이 필수적입니다. 새로운 장소를 탐험하는 스릴은 모험을 생생하게 유지합니다. 체계적인 루틴을 설정하면 생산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디지털 노마드의 삶은 잊을 수 없는 추억과 경험으로 이어집니다. 전반적으로 디지털 노마드의 삶은 장단점으로 가득 찬 독특한 여정입니다.